<laughs> 어허, 안 줄 거면서. 안 줄 거잖아. 어허, 낚시를 하시다니. <laughs>
내놔 형!
바로 슛 박아볼게요. 휘리릭, 슛! 그렇지! <laughs> 묘홍님. <laughs> 아니, 옷을 안 입고 있어.
안으로 함몰됐는디요?
안으로. 모르는데. 옷이요? 옷이 함몰됨? 꺼졌었나 보죠.
형 2층 젠 밀린다.
이쯤 흘린다.
이 형 안되겠음.
괜찮아. 봐주세요. 딜체크 하시는데? 어떻게 전 합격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공짜분이라.
님들 2, 3층 젠 오지게 밀림.
님들 2, 3층 젠 오지게 밀림. 인정하구나.
젠 안되는데 이유가 있었음.
얘랑 얘? 다랑장 좀 밀어줘. 메르는 700에 팔린 것 같던데. 그럼, 500에, 500에 300에, 800만에 주, 둘 다. 잘. 오케이, 이걸로 크거장한테 돈 갚고. 그거. 아, 하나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하나 500, 고고. 둘 중에 어떤 거? 600만 줘요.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뭐, 필요한 거 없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질매하고. 아, 오케이. 아, 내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죽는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거기 있으면 죽어요. 가죽에 매달려. 여기 다리 밑에 내려가던가. 아?
오, 형 유튜버였어?
아까 말했잖아. 글 안 읽었구나. 이년 추바용.
묘업장 글을 못 봤구나. 슈바짱 아까 들어와 있던 것 같던데? 안 들어왔나? 일단 슈바짱 거를 먼저 갚을게. 럽장이 3일 말을 했는데 럽장이 안 보이네?
감길 뻔했누. 장난친 거 미안해.
감길 뻔했노. 뭐 나쁜 짓 안 했잖아. 뭐 나쁜 짓 안 했잖아. 괜찮아요. 잠수할 때 뭐 조금 접는 것도 전 뭐라 안 하니까. 장난은 장난으로 받아들여야지. 그죠? 저 그런 봉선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 묘법장. 우리 티키타카 좋았잖아. 자, 여러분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그 따봉 안 눌러주신 분들 좀 따봉 좀 눌러주세요. 오네가이시마스. 아야야야야. <laughs> 어허, 안 줄 거면서. 안 줄 거잖아. 어허, 낚시를 하시다니. <laughs>
내놔 형.
뭐야, 다른 데 먹었어? <laughs>
형 내놔 내 거야.
그러게 비틱질을 해. <laughs> 도망쳐. 도망쳐. 몇 자리야? 아, 82 정옥.
잘못했지?
잘못했지. 돌려줘.
약하다고 놀리더니 훈지족이야.
그 맵을 나만 봤네. 올라오면 딱 먹어야지 그랬는데 도랑장이 내려가서 먹어버렸네. 돌려줘. 외전 그도가 힘캐를 승진해주네. 정업이구나. 매법장. <laughs> 내 손에 들어왔네. <laughs> 어허, 이런 달콤한 게. 이거 얼마 하나? 정업은? <laughs> 나 추워. 얼마 안 해? 얼마야? 비싸봐야 500이야? 어허. 어허, 저도 매지 알거든요? 잠깐만요. 거짓말이면 안 줘.
Thousand years later.
저런, 50만이라니. <laughs> 1억이 400만인데? 어허, 또. 어허, 나쁜 짓. <laughs> 나쁜 짓 하네, 이제.
그 유저들, 놀리고 그러면 안 돼. 알겠죠? 가져가.
아, 힘들다 힘들어.
힘들다, 힘들어. <laughs> 조용히하고 묘법장. <laughs> 놀지 말고 또. 빨리 잡아요. 어허, 또 꼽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묘보이가 나 혼자 더 주려고 구해준 가좀. 아하. 내가 붙여볼게. 주방. 진짜로 질러볼게요. 주면은. 아, 전 거짓말 안 합니다. 진짜로 질러볼게요. 우리 묘법장 오늘 내가 처음 봐가지고 100% 못 믿거든요. 오늘 처음 봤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빙킹. 81일짜리가 있어? 어이구, 캐릭터를 몇 개 키운 거야? 오. 심조, 심조. 좋아, 좋아. Good, good. 에? 아니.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네. 일단, 도어 타고 와요. 아이고, 도어 좀 열어줘. 아, 또 죽으셨는데? 진짜 질러게요. 제발. 오케이. 자, 이거 컨텐츠 잠깐 찍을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파티 중에 이제 시청자가 되신 분이 있어요. 구독자가 되신 여기 묘법장이 왔는데, 장갑을 한번, 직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 장밖에 없고 10%라 바로 슛 박아볼게요. 휘리릭, 슛! 그렇지! <laughs> 그렇지. 야! 와, 붙어버렸어. <laughs> 이거지. 자, 게임 종료합니다. 받아받아.
와, 지렸다. 와, 지렸다. 이거 얼마 주면 되지? 묘업장한테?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만. 999만. 키야. 지렸다. 지렸다. 잠깐만. 잠깐만. 오씨, 뒤진다. 오씨. 오, 쉣. 죽을 뻔. 장갑 좀 벗고. 어우, 뒤집어했네, 씨. 이거 바로 줄게요. 이거 좀 다시. 줄게. 자, 다시 꼈고요. 이거 줄게요. 약속대로. 자, 잘 쓰시게나. 축하, 축하. 야, 이게 발려네요. 지려버렸어. 형, 장금 50%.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게 되네. <laughs> 이게 되네. 와, 지렸어. 자, 다시 사냥하고. 심벌 좀 줘. 홀심 좀. 잠깐만, 홀심 좀 줘. 10, 100천만, 10만, 100만. 과자 먹고 싶다. <laughs> 과자 카페. 오케이, 홀심 좀 잠깐 주고. 여친 픽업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스스장. 댓글창 안 봤구나. 또 같이 하게, 대화방, 확인 잘 해요. 라이브 시작 오후 8시 10분. 도도도독. 도도도독. 자, 여기가 이제 폐광인 거죠, 폐광. 시동을 가는 길. 아, 처음 가. 참 어렸을 때 이것들 거들떠도 안 봤었는데. 오, 얘 넌 몇 방이냐? 똑같이 두 대. 빼진 않네. 참 여기 사냥할 게 못 돼요, 그죠? 지나다니는 길이다. 원래 옛날에는 이거 낙댐으로 죽었었거든. 맨 처음 나왔을 때, 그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캬, 여기구만. 진외 동굴. 오, 마사지 한번 가볼게요. 아, 완전 귀엽네, 얘는. 이 불씨가 거시, 오. 아, 막 그렇게 쫄 거 없네? 잡을만한데, 저도? 약간 여기는 막 80 초반, 82 정도는 찍어야 사냥하는 곳 아닌가 했는데, 그건 아니네. 둘, 셋, 넷, 네 방? 할만하네요? 누구 계시구나. 오호. 가장.
어휴. 3. 파티들 하고 있고. 이제 제가 말했던 거 이제 썬콜들이 이제 되살아나죠. 되살아난 모습. 야, 씨, 본박이 1500 달아? 아니지? 잘못 봤나? 500이지, 500. 오호. 도르마무. 오, 저렇게도 잡히는구만, 낚시. 열. 견학비 100매수입니다. <laughs> 비싸요, 선생. 시간의 동굴, 유수어슬텔 비용시불. 오호. 이 끝에, 여기 끝인가? 더 안 지나가지나? 원래 계속 가면 작품맵이잖아. 그 표현을 해놨나? 가보자. 아, 썬콜 여기 나오고 좋아짐. 그치, 다시 숨통이 붙었죠. 앨런스에서 버림받았어가지고.
여기로 오세요, 견학생들.
다시 숨통이 채웠고. 견학생들 여기로 오세요. 아, 선생님 잠깐만요. 자유시간 좀. 선생님 자유시간 좀요. 잠시만. 아, 맵 없구나. 원래 여기가 이제 열려야 되거든, 작품. 그림 보이죠? 그러니까 작품 들어가지는 길이다. 그렇구만. 낚시 사냥하고 계시고. 오, 얘 왜, 아, 얘가 더 센 애인가 보구나. 몸박 1500 당한 애가. 그렇구만. 오, 아파요, 아파요. 따흑? 따흑? 보통 허밋이 갑니다. 3번 자리는. 아하, 이렇게 낚시 사냥 하시는 거고. 오, 얘 뭐야, 불똥을 뱉네? 제가 한번 잡아봐야겠다. 많이 아픈 애인가? 5번, 일로 와봐. 아, 미스 뜨네? 와, 이거 세구나. 아, 지성지성. 예? 예? <laughs> 아이씨, 뭐야. 안 돼, 씨. 아, 쉣.
메이플스토리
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